안녕하세요. 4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동작 뒤에 to가 오는 경우를 어떻게 해석하는지 한번 볼게요. <laughs> 맨 처음에 주인공이 나옵니다. 그리고 동작이 나오겠죠. 근데 그 뒤에 to하고 동작이 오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폼나게 to부정사라고 부른다고 했죠. 자, 다시요. 주인공 동작 이렇게 문장이 시작했는데 그 뒤에 to 동작이 오는 거예요. To 동작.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첫 번째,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이 중에 하나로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석했는데 어색한 경우가 있어요. 어색해요. 그러면 뭐뭐 하기 위하여 라고 해석해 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때 to 동작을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라고 해석이 되잖아요. 그럼 얘는 지금 이 문장에서 대상이 되고 있는 거예요. 대상. 우리가 대상일 때는 을, 를, 에게를 붙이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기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해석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to 동작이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되는 경우에 그렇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I want to run 이 문장이 있습니다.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요. I run to meet him. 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이 문장을 해석을 해볼게요. 첫 번째요. I, 나는, want, 원한다. 자, 주인공 want, 동작 나왔는데 지금 to 동작이 나왔어요. To run. 얘 어떻게 해석합니까? 자, 먼저 1번으로 항상 해석을 해봅니다. 그러면 달리다니까요. 달리는 것을 이렇게 해석을 해주셔야 된다고요. 나는 원한다. 달리는 것을. 이렇게요. 2번은요. 나는 run, 달린다. 주인공 동작 나왔는데 또 to meet, 뭐 him까지 묶어볼까요? To meet 이라고 하는 to 동작이 왔어요. To 부정사가 왔어요. 그럼 얘는 첫 번째로 먼저 해석을 해봐야 되겠죠. 나는 달린다. 그를 만나는 것을 달린다. 어때요? 이상하죠? 이상하면 위하여로 해석을 한다고요. 나는 달린다. 만나기 위하여. 이렇게요. 그를 만나기 위하여.
해석이 되시죠? 이제부터 문장 속에서 활용해 보죠. 1번입니다. I want. 나는 want, 원한다. 자, 주인공 동작 나왔는데 to go, to go가 나왔습니다. to 동작이 나왔죠. 그러면 먼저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는 것을까지 붙여야 되겠죠. 나는 가는 것을 원한다. Into the old house, 그 오래된 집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원한다. 이 뜻이겠죠. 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이때는 대상이니까. 자, 2번이요. She, 그녀는 start, 시작한다 라는 뜻이죠. She start, 그녀는 시작한다. To eat. 자, 주인공 동작 다음에 to eat 동작 나왔으니까 to 부정사죠. To eat. 그러면 얘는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그러니까 먹는 것 이렇게 해석합니다. 을 붙여야 되겠죠. 먹는 것을. 그녀는 먹는 것을 시작한다. 또는 먹기를 시작한다. 이렇게 해도 되겠죠. 대상은요. The cookies. 그 과자들을. On the table. 그 식탁 위에 있는. 3번입니다. I, 나는 walk, 걷는다. 자, 주인공 동작 나왔는데 또 to go, to 동작이 나왔습니다. 그럼 일단 뭐뭐 하는 것으로 해야 되겠죠? 가는 것을. 자, 어때요? 나는 걷는다, 가는 것을. 이상하죠? 어색해요. 그러면 위하여로 해석하기로 했습니다. 가기 위하여. To the town, 그 도시 쪽으로. 자, 다시 보면요. 나는 걷는다, 그 도시 쪽으로 가기 위하여. 이 의미입니다. 4번이요. I, 나는 eat, 먹는다. To live, to 동작이 나왔네요. 그러면 사는 것을 이렇게 먼저 해본다고요. 어색하지요? 나는 먹는다. 사는 것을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위하여로 해석해 봅니다. 살기 위하여. 이게 번거롭더라도요. 먼저 것을 하고 위하여를 하는 습관을 자꾸 들여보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 날은 그냥 보면 아, 이건 위하여네. 이거는 것이네. 이게 구별이 됩니다. 근데 그 전까지는 이런 단계를 자꾸 거쳐보는 게 도움이 되거든요. 그렇게 연습을 해볼게요. 5번을 보겠습니다. I, 나는 want, 원한다. To make, to 동작이죠. 만드는 것.
을까지 붙여야 되겠죠? 나는 원한다. 만드는 것을. Some money, 약간의 돈을. 자, 이렇게 놓고 해석을 해보니까 이상하지 않아요? 나는 돈을 약간을 만드는 걸 원한대요. 돈을 만들어요. 이게 말이 되나요? 말이 되죠. 내가 위조 지폐 <laughs> 만드는 사람이라면. 근데 make money라는 말을 쓰잖아요. 그러면 이건 돈을 만드는 게 아니라 돈을 번다라는 뜻입니다. 돈을 번다. 그렇죠? 위조범 아니에요. 돈을 번다라는 뜻입니다. 나는 원한다. 약간의 돈을 만드는 것을, 돈을 버는 것을 이렇게 해석해 줍니다. 6번이요. 그들은 they like 좋아한다. To run 주인공 동작 다음에 to 동작 나왔으니까 뭐뭐 하는 것이죠. 달리는 것. 을, 그쵸? Fast 빨리, 빨리 달리는 것을 좋아하네요. On the road 그 길 위에서. 자, 7번입니다. She 그녀는 wants 원한다. To 동작이 나왔죠. To melt 녹이는 것을 붙여줍니다. 녹이는 것을 원한다. 대상은요. The salt on your back. 자, 이거 한 덩어리로 볼 수 있나요? The salt on your back. 너의 등 위에 있는 그 소금을. 이렇게요. 8번입니다. The woman, 그 여자는 always, 항상 eats, 먹는다. 동작 다음에 to be fat 나왔습니다. Be fat은 뚱뚱하다죠? 그죠? 뚱뚱하다. 그러면 뚱뚱한 것을 주인공 동작 다음에 나왔으니까 뚱뚱한 것을 먹는다. 어때요? 어색하죠? 그래서 위하여로 해석해 봅니다. 뚱뚱해지기 위하여. 살찌려고 항상 먹는다고요? 그 뜻이겠죠? 9번입니다. He, 그는 is crying, is crying, 이다, 우는 중. 합쳐서요. 우는 중이다. To eat, 주인공 동작 다음에 to eat 나왔으니까 먹는 것을 우는 중이다. 이상하죠? 이상합니다. 그래서 먹기 위하여 우는 중이다. 이게 어울리죠? 대상은요. The delicious cookies, 그 맛있는 과자들을.
지금 the delicious cookies는 동작 it의 대상입니다. It의 대상이에요. 10번입니다. The donkey, 그 당나귀는 wants, 원한다. To fall, 떨어지는 것. 주인공 동작 다음에 to 동작이니까 떨어지는 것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것을 원한다. 괜찮네요. Into the water, 그 물 안으로. 11번이요. I, 나는 run, 달린다. I run, 나는 달린다. To meet, him까지 볼까요? 그를 만나는 것을 달린다. 이상하죠? 위하여로 볼게요. 그를 만나기 위하여. 12번입니다. They, 그들은 work, 일한다. To make money, make money가 돈을 만들다가 아니라 돈을 번다라고 해석을 했죠. 그래서 to make money는 해석을 어떻게 할까요? 돈을 버는 것을 일한다? 이상해요. 위하여로 볼까요? 돈을 벌기 위하여. 아, 괜찮네요. 13번 볼게요. We, 우리는 want, 원한다. To eat 해석은요. 먹는 것을 이렇게 해야 되겠죠. Faster, 더 빨리. 자, ER 보이시죠? 더 빨리. Than she, 그녀보다. 늦으면 못 먹어요. <laughs> 그녀가 다 먹어요. I want, 나는 원한다. To help, 해석은요. 돕는 것을. The old woman, 그 늙은 여자를. 그 늙은 여자를 돕는 것을 원한다. 자, 여자는요. Under the tree, 그 나무 아래에 있네요. 아래에 있는. 15번입니다. She, 그녀는 start, 시작한다. 주인공 동작 다음에 to eat이니까 먹는 것, 을까지요. 먹는 것을. 첫 번째 as 해석 안 합니다. Fast, 빨리. As the rabbit, 그 토끼만큼. 16번입니다. My daughter, 나의 딸은 studies, 공부한다.
주인공 동작 다음에 to go니까요. 가는 것 공부한다. 가는 것을 공부한다. 이상하죠? 가기 위하여 공부합니다. 가기 위하여. 어디로 가나요? To school, 학교에. 학교는 in the town, 도시에 있네요. 그 도시에 있는. 17번 봅니다. We work, 우리는 work, 일한다. 자, to buy, 사는 것을 일한다. 것. 이상하죠? 그러니까 위하여로 볼게요. 사기 위하여. 막상 제가 쓰고 나니까 뒤에 대상이 두 개가 있네요. 그러니까 사주기 위하여가 더 어울리기는 하죠. 우리의 딸에게 our daughter a turtle, 한 거북이를 이렇게 합니다. 18번입니다. I, 나는 eat, 먹는다. To be happy, be happy가 행복하다죠. 행복한 것을 먹는다. 이상하죠? 행복하기 위하여가 더 어울리죠. 행복하기 위하여. 행복해지기 위하여 해도 되고요. 19번입니다. She studies, 그녀는 studies, 공부한다. 주인공 동작 다음에 to be a teacher, 선생님이 되는 것을 공부한다. 이상하죠? 위하여로 볼게요. 선생님이, 죄송합니다. 한 빼먹었네요. 한 선생님이 되기 위하여. 20번입니다. They, 그들은 want, 원한다. To eat, 먹는 것. 을까지요. As 해석 안 하고 much, 많이. As you, 너만큼. 이렇게 해석하죠. 수고하셨습니다.